안녕하십니까, 낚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, Spark Fishing입니다. 오늘도 이제 크라피를 찾으러 나왔습니다. 오늘 저녁에 여기에 크라피가 산다는 소식을 듣고 밤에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나왔는데 잘 모르겠어요. 아직까지는 잡힐지 안 잡힐지. 근데 예상이 오늘 기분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날씨도 굉장히 춥고요. 근데 얼음은 여기 왔던 장소입니다. 마지막 왔던 장소인데 얼음은 이제 다 녹았고요. 크라피를 찾아서 한번 꼭 잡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한 가지 얘기해 드릴 게 있자면 얘기해 드릴 게 있는데, Flashlight를 후레쉬를 안 갖고 왔어요. 그래갖고 잡으면 이게 좀 잘 안 보일 거예요. 아니면 이제 핸드폰으로 꺼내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낚시 방법은 예전이랑 똑같습니다. 우선은 vertical jigging으로 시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물고기가 이쪽에서 나오고 있어요. 이상한 게 지금 어두워지기 시작하니까 블루길들이 이 반대쪽에 하수가 있거든요. 그 구멍 쪽 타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 첫 번째로 잡은 블루길, 이것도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. 네, 놔주겠습니다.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저번에 사용한 거랑 동일합니다. 지금 지그 두 개 달았고요. 지그 여기 하나, 쪽 하나, 그 다음에 지그 두 개 보이시나요? 이거 두 개 달고 그 다음에 위에는 찌 달고요. 찌에다가 케미 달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막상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입질이 올 겁니다. 오케이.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어? <laughs> 첫 번째 크라피를 낚게 됐습니다. 이야, 보이시죠? 첫 번째 크라피. 이야, 아주 이쁘게 생겼네요. 이게 제가 노리던 그 어종입니다. 크라피. 이제 냉수 어종이라서 겨울에도 입질을 활발하게 하는데 지금 보니까 <clears throat> vertical jigging으로도 계속 나오는 것 같거든요. 한번 이거 던지고 다시 잡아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차로 가고 있는데 차에서 얼음 낚싯대 꺼내갖고 잡아볼까 합니다. 얼음 낚싯대 아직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얼음 낚싯대 요걸로 vertical jigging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재밌으려고 하는 겁니다.
입질 한번 왔습니다. 지금 입질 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오, got one? 아, came off. 오, 오, 아, 오, 잡혔다, 잡혔다, 잡혔다. 작은 블루길. 아주 약한 입질이 왔습니다. Got it. 오, nice. 저 옆에 분도 Can I just show it to you? Camera quick. 옆에 분도 크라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지금 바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지금 저녁 되니까 입질이 활발해지네요. 아주 왔어, 왔어, 왔어. 잡혔다, 잡혔다. 오, <laughs> 예, 크라피 ice rod에 나온 한 마리 올렸습니다. 와, ice rod로 잡으니까 굉장히 재밌네요. Yeah, до свидания. 지금 러시아 분이 한 명이 가시는데 지금 이 ice rod는 팁이 되게 안정적이라서 물면 이 느낌을 안 들어도 잘 팁에서 느낌이 납니다. 걸린지 안 걸린지. 왔다 왔다 왔다. 오! 보통 살짝 한두 번 움직이고 기다리고 움직이고 기다리면 입질이 옵니다. 아주 살짝 입질 들어왔습니다. 거의 이제 또 왔다 왔다 왔다. 잡혔다 잡혔다. <laughs> 뭐지 이거는? 아, 요거는 블루길. 블루길 사이즈가 꽤 큰데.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, 블루길이. 오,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, 블루길. 놔주겠습니다. 채비 다 끝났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케미 달아갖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크라피를 잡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. 낚시 끝난 줄 아셨죠? 아닙니다. 아내랑 같이 돌아왔습니다. 아주 입질이 좋기 때문에 후레쉬 갖고 왔고요. 다시 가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